BTS 정국 X 어셔, 리믹스도 통했다. 스포티파이 1억 돌파 역대급 컬래버. 스포츠서울, 배우근 기자, 방탄소년단, BTS 정국이 R&B 황제 어셔와의 협업으로 글로벌 음악계를 흔들고 있다. 정국과 어셔가 함께한 Standing Next to You 어셔 리믹스가 최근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1억 스트리밍을 돌파한 것. 팝과 R&B의 아이콘이 만난 컬래버레이션은 발매 직후부터 전 세계 listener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며 초고속으로 억대 스트리밍을 달성했다. 이제 정국의 스포티파이 개인 계정은 1억 스트리밍 달성 곡만 19개에 이른다. 이는 K-팝 솔로 아티스트 최초이자 유일한 신기록이다. 정국은 앞서 Seven, 25억 4천만, Standing Next to You, 12억 9천만, Left and Right, 11억 1천만, 3D, 10억 등 메가 히트곡을 통해 글로벌 hitmaker로 자리 잡았다. 여기에 어셔와의 리믹스 버전까지 억대 행진에 합류하면서 정국은 팝 레전드와 어깨를 나란히 한 새로운 컬래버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다.